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이 시간에는 제사 단원의 육백칠십삼 회가 되겠습니다. 제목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이유와 제자들이 따라가는 이유. 제목이 조금 깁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이유와 제자들이 따라가는 이유. 자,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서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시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자, 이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마지막으로 올라가시는 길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이유는 거기 가서 왕이 되려고 가시는 게 아니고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올라가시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죠. 자, 십칠 절부터 다시 한번 보죠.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때 누가 더 큰 자가 될 것이냐, 누가 더 주님의 우편 좌편에 앉아서 권세를 부릴 수 있을 것이냐, 이거를 놓고 서로 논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해서 막 화를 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자, 내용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결국 이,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된 이유는 천국에 대한 오해 때문이에요. 천국 복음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거죠. 자, 이 부분은 천국 운동의 일꾼들이 꼭 잘 알아야 될 중요한 내용입니다. 천국의 일꾼들이 알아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당연히 천국의 실체에 대해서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천국 운동을 위해서 부름받은 많은 일꾼들이 천국의 실체를 잘 모르고 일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많은 잘못된 일들이 일어납니다. 본문 말씀은 천국의 실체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천국을 세상 왕국으로 생각하고 따라가던 제자들에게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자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천국의 실체를 바르게 알 수 있도록 열심히 천국 공부도 하고 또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자, 지금 이제 이 제자들이 알고 있는 천국의 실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제자들은 주님이 증거하신 천국의 실체를 잘못 알고 있었는데, 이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자기 민족, 곧 유대인들의 왕, 세상적 왕으로 오해하고 있었고, 따라서 주님께서 하늘의 나라 왕이 이라기보다는 유대 나라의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독립시켜 줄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는 걸 보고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까지 했었던 거죠. 그러나 주님은 유대 나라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천국의 왕으로 오셨고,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해방시키려고 온 게 아니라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려고 오셨던 거죠. 제자들은 이러한 주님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했고 주님이 증거하시는 천국을 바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들은 오히려 항상 제자들끼리도 야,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로마가 쫓겨나고 드디어 다윗 왕국이 건설이 될 건데 누가 더 큰 자가 되지? 오늘날로 말하면 누가 총리가 되고 부총리가 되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이것 때문에 다투고 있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앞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주님은 유대인을 로마에서 해방시키러 오신 것이 아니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려고 오신 것입니다. 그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사람들을 병을 고쳐주거나 어떤 이적이나 기적이 아니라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일이었죠. 그러므로 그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은 로마군을 쫓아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올라가시는 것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이것을 반복 반복해서 제자들에게 설명을 했지만 제자들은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 메시아가 오면 다윗 왕국을 건설할 거다. 이 다윗 왕국은 천국의 모형이거든요. 이거를 이야기를 했더니 이들은 그걸 그대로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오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그 하나님 나라는 하늘의 나라가 아니라 다윗 왕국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다녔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은 이제 이런 목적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저희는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제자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앞에 가시는 분은 십자가에 죽을 걸 생각하고 가시고 뒤따라가는 제자들은 야, 이제 다윗 왕국이 이루어지는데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거냐 그리고 있는데 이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이 세상 말로 말하면 아주 재빠르게 예수님께 와가지고 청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내 한 아들은 우편에 앉혀주시고 또 다른 하나 아들은 좌편에 앉게 해주세요. 예수님께 한 아들은 총리를 시켜주시고 하나는 어, 부총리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열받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앞서 읽어본 것처럼 열 제자가 듣고 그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겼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됐던 거죠. 자, 오늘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목적은 무엇인가요? 세상 나라를 얻기 위해서 따라가고 있나요? 아니면 하늘의 나라를 얻기 위해서 따라가고 있나요? 세상의 어떤 높은 지위를 얻기 위해서 주님 따라가고 있나요? 아니면 주님 지신 십자가를 믿고 구원받고 그 십자가 우리도 지고 가기 위해서 따라가고 있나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 하려면 우선 복음을 잘 이해해야 돼요. 복음은 예수님과 천국입니다. 이 두 가지 잘 이해하셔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다 도망가 버렸어요. 실패했죠. 그건 자기들의 목표가 아니었으니까요. 자, 오늘 우리의 신앙이 끝까지 승리하기 위해서는 바로 예수님과 천국 잘 이해해야 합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